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SCP 연구소를 가져와 봤습니다. 저번에 제가 SCP 아벨을 데려왔었죠. 아벨, 훈이, 훈이를 데리고 왔었는데 훈이는 죽지 않더라고요. 역시 불사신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불사신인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친구냐면 빰빰 SCP 육팔이 주사를 주입받은 옥규를 뭐, 뭐야? 오,
안녕, 나는 육팔이다. SCP. 널 잡아먹겠다.
아, 너 혹시 파, 파충류라고 이걸 쓴 거야?
어, 어, <laughs> 어.
진, 진짜 하찮다.
어때? 좀, 좀, 살아, 좀 살지 않아?
어,
좀?
어, 벗어.
폼,
어, 벗어. 못생겼고.
아, 아, 어, 알, 알겠어.
<laughs> 그, 오늘은 옥규야, 너한테 온갖 실험을 다 할 거야.
어.
너는 죽지 않으면 돼. 오케이?
죽지 않으면 돼.
어.
근데 나는 뭐, 가만히 있어도 안 죽는데?
일단 게임 모드인지, 어, 게임 모드 아니고요. 체크는 계속 할게요. 게임 모드 아닌지 체크는 계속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너가 용암에 들어갈 거야.
아, 예. 용암에 들어간다고?
어.
아, 용암이면 뭐 나한테는 온천이지.
온천이다. <laughs> 들어가봐.
오케이.
오, 일단 데미지는 달아요.
아, 따뜻하다. 따뜻,
오, 데미지는 달고 있는데
따뜻하다.
뭐야? 왜, 왜 안 죽지? 뭐야?
뭐야? 뭐, 뭐야?
왜, 왜 이제 데미지는 또 안 달아?
뭐야, 적응됐나봐.
아, 아! SCP 육팔이가 그 적응의 동물 그거잖아요. 이제 뭐야지? 좀 위험한 그런 게 되면 피부가 확 변하는? 오, 야, 나와라, 나와라.
어, 뭐야, 이거 별거 아니네.
오, 오, 오. 어, 뭐지? 그러면 이번에 익사로 가보자.
익사, 오케이.
어, 익사로 가보자. 일로, 일로 들어올 준비하고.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들어가?
어, 들어가. 일단은 체크 한번 할게요.
오케이.
어, 아니고요. 어, 뭐지? 신기하네. 자, 물 들어갑니다. 올라오지 마.
어,
올라오지 마.
어,
버텨, 버텨.
어, 나, 나 숨이 점점 막히는데?
버텨, 버텨.
어, 어, 숨이 막 막혀.
버텨, 버텨.
막 숨이, 막, 막, 막 숨이 막혀, 막.
오, 피, 피 달아요, 피 달아요. 피 탄다, 피 탄다. 뭐야?
어, 어, 뭐야? 어?
야, 너, 너 재미없어.
아! 어!
좀, 좀, 좀 죽을 것처럼 해줘야 되는데 좀 재미가 없어. 애가 죽지 않은 파충류라 그런가?
아이,
제, 재미가 없네요. 어, 나와, 나와.
저, 저한테 아가미가 생겼나봐요.
아씨, 이게 아닌데. 자, 잠시만, 잠시만. 그러면, 야, 이번에 긴장해라.
에?
응?
이거 뭐야?
긴장해, 긴장해, 진짜 긴장해.
진짜 긴장해야 돼? 뭐야, 이거?
어, 어. 싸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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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쳐다보지 않을래.
아, 쳐다봐.
<laughs> 아, 쳐다보지 않을래.
아, 빨리 쳐다봐, 빨리.
안녕.
뭐지?
야. 야, 뭐야?
뭐야? 너, 너 게임 모드야?
야.
아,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너 뭐해?
뭐지? 오, 뭐야, 깜짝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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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아, 나한테 오길래 더 놀랬네, 씨.
<laughs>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야, 정신 차려.
뭐지, 왜 반응 안 하지?
정신 똑바로 차려. 뭐야?
야, 한 마리 더 심었어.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응하고요. 과연 옥규는 버틸 것인가? 뛰어든다, 뛰어든다.
안녕. 야, 뭐, 오!
하나, 둘, 오!
어?
너 재미없어. 너 진짜 재미없어.
어이, 얘 뭐야? 얘 뭐야? 별거 아니네.
아씨. 야, 너 일로 와봐. 기다려봐. 진짜 기다려봐. 너 긴장해야 돼.
아, 이번엔 진짜 긴장해야 되는 거야?
어. 진짜 긴장해라.
오케이, 오케이.
장전하고.
아, 잠만, 잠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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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불, 불더님이 쓰는 그거 아니야?
맞아!
어, 어?
어?
한 번만 더 써봐.
기다려봐. 너 발 아래에 쏠게.
어, 어, 어? 어?
아, 너 진짜,
형, 이거 한 번 더 해줘. 이거 방방인데 막 이거 띄워놓을 수 있을 것 같아.
너 진짜 재미없어. 일로 와봐. 아, 게임모드 아닌데? 아, 뭐지? 진짜 왜 죽지 않냐?
몰라? 적응을 다 해버렸나봐.
그러면, 그러면 이거 내가 이거 버티면 인정해줄게.
이거 버티, 뭐, 뭐, 뭔데?
기, 기다려봐. 짠.
뭐야? 어?
뭐야?
야, 넌 쳐다보면 그만이잖아. 안 그래?
눈 돌려봐.
뭐야? 야, 나 따라올래? 안녕.
아, 너 재미없어.
<laughs>
아, 컨텐츠 폐지해야 되나? 아,
아니, 내가, 근데 원래 내가 원래 그런 캐릭터라서? 어.
너 진짜 재미없어. 너 얘랑 싸워봐.
아, 뭐야? 뭐야?
뭐야? 너 게임 모드야?
아니, 아니야. 나 때려.
아니, 뭐지? 때리네, 때리네, 때리네.
때, 어, 때리, 어, 때리네. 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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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오오오. 때리네, 때리는 거 맞지?
야!
어, 맞고 있네요. 아, 뭐야, 아니구나. 열심히, 열심히 맞고 있긴 해요, 확실히.
야, 야, 야. 야, 도망가지 마.
근데 잠시만. 이 싸움 끝도 없는 싸움이 될 것 같죠?
어?
육팔이 대 육팔이? 절대 죽지 않는 파충류들의 싸움이죠?
예, 그쵸?
자, 옥규야!
어.
여기서 너가 육팔이 이기면 게임모드 안 키고 육팔이 이기면 치킨 기프티콘 보내줄게.
어, 진짜로 기다려봐.
어, 일단 평생 싸워. 나 갈게.
아니, 아니, 기다려봐.
주, 죽이면 전화해. 알았지?
아, 아, 아니, 잠시만, 기다려봐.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목소리 왜 그래?
형, 이 안 뒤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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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이 육팔이 안 뒤진다고.
육팔이? 그게 뭐야? 뭔 소리야?
SCP! 안 뒤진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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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설마 너 어제 녹화하는 거 지금 계속 싸우고 있는 거야?
그래! 뒤질 것 같다고.
<laughs> 아니 잠시만. 어제 내가 걔를 이기면 치킨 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 하루가 지났는데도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구나. 와,
치킨에 목숨 걸어야지.
너 돈이구나. <laughs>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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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기다려봐. 일단은 일단 싸우고 있어봐. 형이 들어갈게. 어, 마크 킬게. <laughs> 어, 마크 켰거든? 기다려봐. 금방 들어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어, 드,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보자. 뭐야? <laughs> 왜 두들겨 맞고 있어? 야!
아, 모든 걸 포기했어.
야, 포기하지 마! 싸워야지!
힘 다 빠졌어.
옥규야! 옥규야, 싸워야지!
그리고 배고파. 배, 배고, 배고, 배고파.
<laughs>
배고파.
지금 치킨 시켜! 결제는, 결제는 너가 해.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어. 돈이 없다고! 돈이 없다고!
아, 이기면, 이기면 치킨 준다니까?
돈이 없어!
야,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모든 걸 내려놨네, 얘가. 야, 기다려봐. 그러면 육팔이 말고 다른 애 해줄게. 음.
아이, 얘, 얘 좀 그만 때리게 좀 해봐.
육팔이 들어와. 옳지. <laughs>
어, 아, 뛰어 살겠네.
아, 아니, 그러면 지금 몇 시간 지났지? 정확하게 우리가 어제 오후 일곱 시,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이십삼 시간이 지났네? 안 잤니?
그러게. 아니, 그, 눕혀놓고 자고 왔다가 다시 일어났다가 계속.
아, 그냥 두들겨 맞으면서 어, 이제 자러 갔다가 자고 일어나서 계속 싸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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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이미 적응이 돼서 그냥 맞으면서 잘 수 있더라고. 어,
인가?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잠시만. 그러면 육팔이 말고, 어, 육팔이 말고 얘로 가자. 얘 이기면 내가 인정해줄게.
어, 진짜로?
얘 이기면 치킨 기프티콘 플러스 햄버거. 어때, 어때?
어, 진짜로?
어어어. 근데 얘 중요한 거는 얘는 다이아 곡괭이 아니면 안 때려져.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옥규야, 내일 또 전화 <laughs> 걸어.
나 광질하고 와야 돼?
아, 미안한데 여기 건, 건축 평지해가지고 다이아 없어.
야, 크리에이티브. 아! 오!
옥규야, 형 갈게.
나 이러고 계속 있어. 어, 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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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러면 내가 추가로, 추가로, 추가로 얘까지 얹어줄게. 어, 얘, 얘, 얘도 죽여.
아니 형.
알았지? 어.
오, 오, 오. 얘는 봐야 되고 얘는 안 봐야 되고. 어, 아니, 뭐 어쩌라고.
그냥 열심히 싸워봐.
<laughs>
어, 둘 중에 한 마리라도 죽이면 내가 인정해줄게. 알았지? 옥규야, 형 갈게. 진, 진짜 간다.
아니 가지마. 이거 이거 없애줘. 없애줘. 아이 그딴 거 필요 없어. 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